안녕하세요. 옥도면 바다지킴이 반장 주원철입니다. 제가 원래 김양식을 하는데 김양식이 겨울에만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남은 기간 동안 뭐 바다지킴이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바다지킴이가 없었을 때는 관광객들이 오면은 쓰레기가 엄청 많았어요. 마을마다 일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주말 지내고 나면 쓰레기들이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버려가지고 봉투가 엄청 들어가요. 근데 이 바다지킴이라는 사업이 생기고 나서 매일매일 청소를 하니까는 점차 점차 이제 쓰레기가 줄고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몇 명이 되지는 않지만 그 인원이 매일 청소를 하다 보니까는 확실히 마을이 좀 깨끗해졌어요. 섬에 이렇게 놀러 오시는 건 참 좋은데 놀러 오시더라도 어느 정도 기본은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